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부산광역시 남구체육회 지도자 선생님들과 함께 탁구 종목의 풋워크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풋워크 동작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풋워크는 발놀림, 다리 움직임이라고 하는데 보통 저희가 탁구를 팔로 친다고 생각하지만 다리 움직임이 좋아야 습득된 기술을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첫 번째 풋워크 자세는 다리를 어깨 넓이보다, 본인의 어깨 넓이보다 조금 더 넓게 벌린 상태에서 포핸드 자세를 합니다. 시선은 정면을 바라보시고 오른쪽으로 라켓을 백스윙 하신 다음에 이제 포핸드를 치고 왼쪽으로 이동한 다음에 또 왼쪽에서 포핸드를 치고 다시 오른쪽으로 이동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처음에는 간단하게 치고 나서 다리를 뛰고 치고 나서 다시 오른쪽으로 다리를 뛰어서 움직이는 풋워크 동작이 있고, 두 번째는 풋워크 스텝을 조금 더 빠르게, 앞에서 보여드렸던 거는 공이 상당히 느리게 왔을 때에 활용할 수 있는 스텝이고, 공이 조금 더 빠르게 왔을 때는 이제 똑같이 풋워크 스텝을 하는데 가는 방향에 발을 한번 디딤발을 디뎌준 상태에서 뛰고, 오는 발의 방향에 발을 디딤발을 띄워준 상태에서 뛰다 보면 조금 더 빠른 동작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가는 방향을 조금 더 한 발 디뎌주고 뛰고, 오는 방향에 가는 발, 발을 디뎌주고 뛰면 조금 더 공이 빠르게 왔을 때 빠른 발놀림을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조금 더 빠른 동작으로 보여드릴 텐데 이것은 치고 가면, 가면서 친다는 느낌도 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많이 조금 아까 첫 번째, 두 번째보다 더 빠르게 움직이는 방법인데 일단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언뜻 보시기에는 공을 치면서 움직이는 것 같은데 치고 나서 디딤발을 빨리 해준 다음에 온다는 동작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풋워크 동작을 하시고 다리 스텝을 할 때 주의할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초보자님들께서 풋워크를 하실 때는 공을 치고 나서 움직여야 하는데 보통 공을 치면서 이렇게 치면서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 치면서 가게 되면 공이 상대방 테이블에 떨어지기 전에 공이 떠서 테이블 밖으로 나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피니시 동작을 덮어주고 나서 뛸 수 있도록 해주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공을 칠 때 다리 스텝을 움직이실 때 치고 나서 다리 스텝이 그 넓이 그대로 유지를 하셔야 되는데 대부분 어떤 이제 초보자님들이 치고 나서 다리 스텝이 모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치고 넓어졌다가 치고 또 모았다가 본인 다리도 치면서 갔다가 이렇게 되면은 스텝이 꼬이고 어, 불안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본인 다리 스텝을 그대로 유지하고 다리 넓이를 그대로 유지하시면서 뛰어주시는 것이 좋고, 그리고 어, 뛸 때 본인 다리가 이렇게 부딪히지 않도록 두 다리가 동시에 따닥 하는 느낌으로 따닥 따닥 이런 느낌으로 다리 넓이와 박자를 유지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공을 치고 나서 대부분 풋워크 하시는 분들이 공을 다리를 한 발씩 이렇게 이렇게 위로 들면서 뛰, 뛰다 보면은 속도도 느리고 좌우로 움직, 이동하시는데 상당히 불편합니다. 그래서 공을 움직이실 때 다리를 위로 들지 마시고 디딤발을 눌려주면서 옆으로 밀어주듯이 이동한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눌려주면서 옆으로 이동, 눌려주면서 옆으로 이동, 옆으로, 옆으로 이동하듯이 풋워크를 해주셔야지 이렇게 위로 뛰시는 것은 좋지 않을 것 같습니다.
시작. 준비, 오른쪽 백스윙 하시고 준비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치고 나서 움직이면서 백스윙 합니다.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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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수고하셨습니다.